My life wasn't perfect, yeah, I know that now. When it came crashing down, all I know is that I need you around. When it comes crashing down, all I need is not to feel so much alone. So step inside my zone, baby, you can give me everything I want.
여러분 안녕! 오늘 영상은 룩북 영상인데 약간 특이한 게 있어요. 좀 여러 가지 컨셉을 가지고서 여러 개의 룩북으로 꾸며봤거든요. 저는 평소에 다양한 스타일을 입는 거를 좋아하기도 하고 회사원이기 때문에 좀 여러 스타일의 옷을 입는 편이긴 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룩북으로 꾸며봤으니까 이번 영상도 재밌게 시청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룩은 뭔가 데이트를 나갈 때 입으면 좋을 것 같은 룩인데요. 지금 날씨에 입기 딱 좋은 38 커먼커먼의 가벼운 나일론 소재의 후드 점퍼인 바람막이인데 가벼운 소재로 지금 날씨에 입어주기 딱 좋고 은은한 밝은 색상의 파스텔 톤의 노란색이어서 얼굴색을 밝혀주는 예쁜 색상이에요. 저는 이 점퍼 위에 LCDC의 나시를 layered해줘서 좀 더 unique한 느낌으로 연출을 했고 스커트는 로우타이드의 balloon 스커트를 착용해서 lovely한 느낌으로 입어줬어요. 작은 꽃 디테일이 더해진 아주 퐁신퐁신한 소재의 퍼프 scrunchie로 머리를 묶어줬는데 전체적으로 좀 사랑스러운 느낌의 룩이어서 굉장히 마음에 드는 룩이었습니다. 두 번째 룩은 뭔가 꾸안꾸 느낌의 착장인데요. 이 unique한 느낌의 후드 집업은 드베터의 제품인데 전체적인 컷오프와 빈티지한 디테일이 포인트인 이 집업은 남성 제품인데요. 여성분들이 착용해도 오버핏 느낌으로 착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색상도 스프레이 washing으로 좀 더 빈티지한 느낌을 살렸고 하의는 핍의 스커트 같지만 통이 굉장히 넓은 플리츠 스커트 팬츠입니다. 팬츠 상단에 실버 stopper로 조절해 high, low waist 두 가지 버전으로 연출하실 수 있는 활용성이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에요. 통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활동성이 좋고 지금부터 다가오는 여름에 착용하기 좋은 플리츠 스커트 팬츠입니다. 상하의 제품 모두 unique한 느낌이지만 두 가지 제품을 같이 착용했을 때 잘 어우러져서 부담스럽지 않은 꾸안꾸 느낌의 두 번째 룩이었습니다. 빈티지하고 unique한 느낌의 제품들이지만 두 개를 같이 착용했을 때는 두 개가 잘 어울려져서 부담스럽지 않은 꾸안꾸 룩으로 연출되는 두 번째 룩이었습니다. 세 번째 룩은 전에 두 번째 룩 핍의 스커트 팬츠를 활용한 룩인데요. 같은 아이템으로도 다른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준비했어요.
두 번째는 꾸안꾸 룩이었다면 세 번째는 스타일리시한 직장인의 출근룩 느낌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같은 아이템이지만 다른 느낌이지 않나요? 몸소 보여드리는 엄청난 활동성이 가능한 하의입니다. 상의만 셔츠 위 갈색 비스티에로 매치해서 약간 단정한 듯 단정하지 않은 옷 잘 입는 회사원 느낌으로다가 tone on tone 느낌의 룩입니다. 여기에 제가 신은 신발 대신 스틸레토 힐로 매치를 해주면 좀 더 완벽한 느낌이 날 것 같아요. 네 번째 룩입니다. 네 번째 룩은 조금 힙한 느낌으로 입어줬는데요. 상의는 헤어 스크런치와 같은 브랜드인 해티의 시그니처 장미 코사주가 가슴 중앙에 달린 셔링 디테일이 포인트인 top입니다. 넥 라인과 소매에 레이스 포인트가 있는 핏한 느낌의 반팔티인데요. 자칫 너무 힙한 느낌이 날 수 있는 카모 팬츠에 귀여운 장식이 달린 헤어 scrunchie와 top을 매치해줌으로써 너무 힙함을 약간 희석시키는 느낌의 룩이랄까요? 마지막은 길게 떨어지는 목걸이와 스터드 장식이 매력적인 벨트로 마무리를 해줬습니다. 다섯 번째인데요. 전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렸던 파르티멘토 우먼의 상의와 하의는 핍의 바이커 랩 쇼츠를 입어줬어요. 이 하의는 조금 특이한 부분이 스커트가 layered 되어 있다는 건데요. 옆면에 단추 단작과 스트랩이 포인트인 바이커 쇼츠입니다. 신축성이 좋은 소재라 착용하거나 활동할 때도 편안함이 장점인 쇼츠예요. 바이커 쇼츠는 관심 있지만 뒤태가 너무 신경 쓰일 것 같다 싶을 때 착용하면 좋은 제품일 것 같아요. 레이어드 스커트 덕분에 부담스러움이 없이 편안하고 예쁘게 착용할 수 있을 것 같은 룩이었습니다. 여기에 백팩까지 같이 매치해주면 뭔가 여행할 때 입기 좋은 그런 편안하면서도 실용성 있고 예쁜 룩으로 연출이 가능할 것 같아요. 마지막 여섯 번째 룩입니다. 마지막은 저의 취향을 잔뜩 갈아 넣은 룩인데요. 상의는 힐다의 코르셋 후디예요. 핏하고 크롭한 기장의 후드인데 자세히 보면 feminine한 무드와 코르셋 장식, 어깨 부분에 절개 트임 디테일이 돋보이는 아주 디테일 부자템입니다.
U라인의 밑단 덕분에 허리도 좀 더 날씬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하의는 청바지에 도드의 layered 드레스를 매치해줬어요. 두 원단을 겹친 layered 형식이고 밝은색 원단에는 신축성이 있는 주름 스티링이 있어서 드레스처럼 연출해주려고 할 때 착용이 굉장히 편했습니다. 지금 입은 옷에는 스커트처럼 연출해주는 게 조금 더 예뻐 보이네요. 단순할 것 같은 룩에 이런 포인트 아이템을 더해줘서 조금의 재미를 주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도드의 이 layered 스커트는 위에 원단과 아래 원단이 모두 다른 소재여서 일반 layered 스커트보다 좀 더 재밌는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하의는 버뮤다 팬츠로 바꿔서 layered 해줬는데요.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다양한 하의에 layered 해줄 수 있어서 활용성이 굉장히 좋은 아이템 같습니다. 요런 아이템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뽕 뽑을 때까지 layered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아주 괜찮은 아이템 같습니다. 이렇게 저의 취향을 갈아 넣은 마지막 룩까지 소개를 해드렸는데 Y2K를 버리지 못하는 저로서는 정말 마음에 드는 마지막 룩이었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나요? 다양한 맛으로 룩북을 준비를 해봤는데 여러분들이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